김병욱입니다. 에, 원희룡 장관님, 네, 칠월 육일 서울 양평 고속도로 백지화선언 잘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솔직하게 말씀하세요. 지금, 지금 이
불, 불가피한 선택이었습니다.
불가피한 선택이다.
네.
그러면 잘했다고 생각하시는 건 아니네요. 그럼, 그러면 좀 신중했어야죠.
차악이죠. 최악을 막기 위한 차악이었습니다.
근데 그 최악을 막기 위한 차악을 선택하는데 단 하루밖에 안 걸렸습니까?
고민은
예.
칠월 초부터 특히 강득구 의원과 그 전 민주당 양평군수가 명백한 거짓말을 하고 그것을 가지고 여러 의원들이 함께 기자회견을 하는 걸 보고 아, 이제는 프레임으로 가는구나. 그래서 며칠 더 답변을 해봤습니다마는 똑같이 이걸 답변하면 저걸 제기하고 또 그렇게 하면서 아, 몰고 가는 그게 되풀이 된다라는 그것 때문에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러면은 그 칠월, 예, 칠월 초부터 칠월 육일이면 한 일주일이지 않습니까?
네.
일주일 사이에 용산하고 협의는 없었습니까? 진짜로? 꽤 긴 시간인데. 솔직히 말씀하세요.
용산하고는 국토비서관실과 저희 우리 실무자들이 실제 현안들에 대해서는 논의를 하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래서 계속 예, 해명하고 자료를 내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서로 보고도 하고 공유를 하고 있었죠.
협의했네요. 협의, 협의했네요. 그죠?
근데 제가 이렇게 해서 될 문제가 아니구나 라고 제가 깊은 고뇌에 빠진 겁니다.
그럼 백지화라는 것은 용산하고 협의가 안 됐지만 이런, 어, 노, 논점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다. 그거는 용산하고 협의를 했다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이 서울 양평 고속도로가 윤석열 대통령 공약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의 공약인데 일개 장관이 백지 선언을 할 수 있습니까?
고속도로의 추진 그리고 그에 대한 정책 결정은 국토부, 국토부 창, 저, 장관의 책임과 권한이고요. 지금 자, 특혜 프레임이
대통령 공약을 무력화하는 발언을 일개 장관이 할 수 있냐고요?
자, 할 수 있습니다.
진짜로요?
특혜 프레임이 작동되는 한, 아, 짧게 말씀드릴게요.
사전 양해, 사전 양해와 협의 없이 장관이 할 수 있다고요?
조금만요. 조금만 시간을 주십시오. 특혜 프레임이 작동되면서 자, 지금 복수안을 검토를 하고 있는데 대안을 추진하면 특혜다. 그다음 예타안, 그 문제점이 심각하다고 이미 나왔는데 그걸 추진하면 특혜 주려도 하다가 결국은 들통나니까 돌아간 거다. 이렇게 프레임을 짜고 민주당에서 계속 몰아붙였지 않습니까?
장관님, 장관님, 그, 제발, 제 발언 시간입니다.
이 상황에서는, 이 상황에서는 할 수가 없는 거죠.
어, 지금 장관님께서 말씀하시는 예탄의 문제점에 대해서는 국회에서 한 번도 공론화 된 적이 없습니다. 지금 얘기 말씀, 장관님께서 자꾸 시차를 혼돈하는 것 같아요. 우리 국회에서는 강득구 의원의 기자, 기자회견과 존경하는 김두관 의원님의 질의 말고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장관님이 칠월 육일 날 백지 선언을 한 거예요.
그
정말 장관님의 의지가 그런 식이라 그러면 본인이 먼저 상임위를 열어달라. 나 해명할 기회를 갖게 해달라. 그렇게 하는 게 정상이죠. 근데 아무런 소통, 소통과 협의 없이 느닷없이 칠월 육일 날 급발진이 일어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죠. 충분히 대화 토론도 하고 서로 협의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 좋은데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갑자기 장관님께서 돌출적인 그런 기자회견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제 고민이 그 가장 그 결정적인 그 상황을 제가 놓고 고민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전 양평 군수가 이천이십일 년 오월 달에 이 강하 아이씨를 설치해달라는 당정협의를 열고 그걸 가지고 문재인 정부에서 여당 의원들이 많이 움직였던 것처럼 자랑까지 해놓고 이 부분에 대해서 거짓말을 하고 이것을 민주당 그 관련 의원들이 함께 나서는 걸 보고 아, 이건 프레임이 작동됐기 때문에 하나하나 설명해서 될 문제가 아니구나.
그러니까 장관님께서는 너무 정치적이세요. 국토 행정을 하는 자리가 장관입니다. 국토부 장관이에요. 아까 우리 김희국 의원님처럼 하나하나 설명하면 되잖아요. 동의를 얻어나가면 동의 얻어내지 못하면 예탄으로 가면 되고요. 왜 그걸 자꾸 정치화하고 프레임이라는 단어를 쓰고 유튜브에 보시면요. 이십오 분 유튜브에 민주당이라는 단어가 몇, 몇 번 나오는지 아세요? 서른다섯 번 나옵니다. 그게 어찌 국토부 장관의 유튜브입니까? 정치인의 유튜브죠. 굳이 그럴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설명하고 설명하고 고민을, 고민스러운 부분 고민스러운 부분 국민들과 소통하고 그래서 결론을 이끌어내면 되는 건데 왜 정치적 행위를 그렇게 온 국민을 혼란에 빠뜨리고 그리고 잠깐만요.
의원님,
이것으로 해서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올라갔나요? 떨어졌잖아요.
설명할 때는 귀를 닫고 무조건 특혜라고 몰아붙이다가 이제 팩트가 밝혀지기 시작하니까 진작에 설명하지.
누가요? 누가? 무슨 팩트가 밝혀집니까? 자, 장관님, 자꾸 혼자 세계에서 놀지 마세요.
저는 이런, 이런 수법은 저희가 한두 번 당했습니까?
국민과 함께, 국민과 함께 생각하세요.
그동안 여러 번, 예, 뭐 쇠고기, 뭐 천안함, 사드, 청, 성주 참회, 전자파.
국민과 함께. 자, 아까 제가, 저 장관님, 장관님, 제 발언 시간이에요. 제 발언 시간 좀 빼주세요. 자, 장관님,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저 자료 제출 요구할 때도, 자, 백지화 선언 이후에 그럼 행정 절차를 어떻게 밟아갈 것이냐. 아무 말씀도 못 하시고 나중에는 내 마음속에 있다. 그게 과연 그 책임 있는 장관으로서의 발언입니까? 장관이 한마디 이렇게 중요한 발언을 하면 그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이게 법률적 행정적으로 어떤 효과가 일어날지 정도는 예견을 하고 한 말씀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무슨 발언이세요? 그 내 마음속이라는 게 뭡니까? 결국에 백지화라는 얘기는 아무 내용도 없는 정치적 용어고 어떻게 보면은 뭐 이런 용어 쓰셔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막 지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관심을 집중시키고 나중에 나도 모르겠다. 그런 뜻으로 그 백지화 발언한 겁니까? 그러면 이후에 어떤 절차를 밟아나갈 건지 전혀 모르고 있잖아요. 선언을 해놓고 그리고 물어보면 내 마음속에 있다 그러고 그게 어떻게 장관으로서 할 수 있는 발언인가요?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답변 드릴까요?
네, 해보세요.
네.
아까 자료를 내라 그러면서
그 자료, 그러니까 행정 처리 절차 자료를 내라는 거죠.
자료 생산한 적이 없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하, 그러면, 그러면 그 장관님의 생각을 적어서 보내주셔야죠.
그래서 내 마음속을, 아, 그게 자료 제출입니까?
자료 제출이죠.
이미 있는 자료를 제출하는 게 자료 제출입니다.
아닙니다. 앞으로 있을, 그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물어본 자료 제출 요구 아닙니까? 그럼 그 마음속이 뭡니까?
같은 국어를 사용하는데,
지금 말씀하셔서 현안 질의 때 말씀해 주신다 그랬으니까 내 마음속에 있다고 했는데 그 마음속이 뭡니까?
예, 저는 거짓 선동이 중단되면 언제든지 정상 추진한다.
한번 까보세요.
나도 정상 추진, 양평 고속도로는 건설되고 싶다. 이게 제가 백지화 선언할 때부터도 제가 정말 괴로움을 안고 말씀드렸던 얘기입니다.
그 마음속?
지금이라도 예, 민주당의 답변에 따라서 정상 추진 여부는 바로 결정될 수도 있습니다.